흥미진진
스릴 추가!
스트레스 아웃!
여기가 어디? 짚라인 문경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
짚라인 문경 오신 것을
자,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어디죠? 문경이죠.
네.
문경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문경하면 일단 경치가 좋기로 소문이 나 있고 불정산이 또 그렇게 아름답다고 유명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한국인이 꼭 가야 될 그곳! 문경새재가 있는 곳이죠.
문경하면 또 짚라인을 빼놓을 수 없죠. 짚라인.
벌써부터 뭔가 시작되고 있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예! 예! 운동해야겠네요.
아,
1번 코스가 제일 힘들어요.
왜요?
심적으로.
못하면 내려가도 되나요?
걸어서 내려가야 돼요.
<laughs>
나 진짜 이거 못해. 와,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예요? 이렇게 멀어요? 이거 잠깐 물건 떨어질 것 같아.
뭐 그냥 가세요? 말도 안 하고?
오!
야, 이거 아, 저 형님 어디 가셔?
아, 형님!
오, 이거. 와! 여러분들 여기가 사실 제일 초급자 코스긴 한데 그래도 사람들 심정 때문에 여기를 최고급 코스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네, 가면 돼요?
네, 출발해 주세요.
오, 씨. 와, 이게 진짜 내가 생각했었던 것보다 솔직히 엄청 스릴 있어.
오!
나는 진짜 시작한 자마자 좀 너무 좋아.
어디로 가요?
너무 좋아서.
자, 와이어 뒤쪽에 흔들린 스프링 보이세요?
네.
네.
저기에 다트판에 동물들이 그림이 있어요. 동물 그림이 있는데 저기 다트 딱 던져서 게임할 거예요.
오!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한테 내려가서 작은 소정의 상품 하나.
와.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다트 게임을 할 건데요.
제가 다트 100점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가자!
30점!
야구 선수의 힘을 보여주겠다! 와!
네, 이제부터 탑승하실 코스는 8번 코스고요. 이제 짚라인 9개 코스 중에 고급 코스 첫 번째예요. 방송 촬영용으로 많이 쓰이고요. 뭐 패밀리가 떴다, 뭐 등등 유명 연예인들 많이 타고 갔어요.
패밀리가 떴다. 우리는 코리안브로스가 떴다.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호빵 강남스타일.
이거 꼭 타야 돼요. 처음에 무서웠는데 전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제 재밌어요.
처음에 좀 무서운데.
약간 즐기고 있어요 지금.
와, 진짜 처음 다시 타고 싶어.
지금 저희가 탈 이 9코스는 아시아에서 6번째로 긴 코스라고 해서 저희가 더욱 긴장이 많이 되네요. 얼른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망의 9코스, 가장 난이도가 어렵고 가장 길고 제일 멋진 경치를 볼 수 있는 데가 바로 이 9코스라고 하는데, 9코스는 그냥 가면 재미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한 해의 소망을 9코스를 지나가면서 말하기.
여러분, 제 올해의 소원은 한국에 있는 모든 이런 재밌는 체험들을 해보는 거예요.
제 올해 소망은 코리안 브로스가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대박이야!
2017년 여러분 모두 행복합시다. 행복하자. 자, 여러분들 대망의 9코스가 드디어 끝났는데요. 와, 정말 긴장됐었고 익사이팅했었던 체험이 아니었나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체력이 이게. 아.
근데 아직도 심장이 콩깍콩깍 뛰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짚라인 문경 9코스를 다 마치면은 수료증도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다트에서 이긴 사람은 소정의 상품도 있다고 하네요.
이제 안전하게 탑승하셨다고 다 같이 이제 박수 한번 마무리.
예, 고생했습니다.
29살 강재상! 감사합니다.
네, 20대이고 싶은 남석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상품 드리는 건데
오!
우와, 좋은 건데?
네, 이거 다름이 아니라 아까 저희 타고 오셨던 와이어를 저희 가이드들이 이제 100% 핸드메이드로 만든 이제 시계니까 안전지만 끼셔서 사용하시면 되시거든요.
오!
집에.
우와. 와, 이 와이어가 진짜 우리가 탔던 그 와이어예요?
자, 여러분들 자랑스럽게 이렇게 수료증도 받고 엄청나게 추웠던 1월 초의 날씨를 짚라인이 지펴주었어요, 제 마음을.
찝혀 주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문경 짚라인의 코리안브로스가 열심히 멋지게 익사이팅하게 체험을 했고요.
네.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말고 좋아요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진짜 최고. 꼭 해보세요.